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샘가 십일월 사일 금요일 말씀, 주 안에서 강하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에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아멘. 여러분은 무엇이 여러분을 다시 힘이 나게 하는 동력이 됩니까? 어떤 이는요, 이 통장에 많은 잔고가 삶에 나를 일으키는 이런 원동력이 되기도 하고요. 어떤 이는 연금, 많이 받는 연금이 그러할 것이고, 또 부동산, 넉넉한 노후대책, 아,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그런 어떤 긍정적 사고방식을 소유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 그 사람의 어떤 그 삶의 동력이 되어지기도 하고요. 어, 혹은 많은 인맥 또는 삶의 많은 경륜, 경험, 이러한 것들을 꼽기도 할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요, 전혀 다른 것으로 힘을 얻으라고 격려하고 있음을 봐요. 사도 바울은요, 디모데 전서에서도 그렇고 후서에서도 그렇고 스스로한테도 그리고 디모데에게도 한결같이 강조하는 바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 그것을 확인하고 곱씹고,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은총을, 은총이 무엇인지를 자주 언급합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요, 시작부터 이래요. 내 아들아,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에서 강하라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은혜가 중요한 거죠. 여러분, 모든 신앙인은 그 마음에 늘 간직되어져 있어야 되고 유지되어져야 하는 것이 바로 은혜의식입니다. 이 은혜의식이 없이는 신앙생활을 영위해 나갈 수가 없어요. 은혜라고 하는 것은 제가 자주 말씀드린 바이지만 자격 없는 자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예요. 은총. 하나님의 호의죠. 그 호의는 구원의 호의인 거예요.
내가 자격이 없다는 것이 핵심이에요. 자격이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이쁜 구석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몸을 나에게 내어주실 때에 내가 이쁜 구석이 있었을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죄인이었을 때고 원수 관계에 있을 때이고 연약할 때라는 거예요. 어느 곳 하나도 거들떠 볼 만한 없는 구석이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아끼시기 위해서 독생자를 아끼지 아니하신 것이고 예수님께서 또한 우리를 아끼기 위해서 자기 몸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그 크신 사랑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럴 때만이 전능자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우리에게 구원도 감사하지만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영광스러운 것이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모든 것이 부담이 되는 거예요. 교회 다니는 것이 부담이 되어지는 것이고 내게 뭐 맡겨지는 것 자체가 부담인 것이고 나는 홀가분하게 그냥 하나님만 바라며 신앙생활을 하고 싶은데 뭐가 이렇게 나한테 요구하는 게 많고 뭐가 이렇게 거추장스러운 게 많고 뭐가 하면서 늘 불평과 불만에 사로잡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은혜의식이 있다면 우리는 모든 면에 있어서 영광스러움과 기쁨과 감사로 받아들이게 되어진 것이죠. 내가 하나님 앞에 또 교회에 더 드리지 못하고 내가 더 양보하지 못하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안타까움이 있는 것이지 뭐 불평이 있게 되어지는 것이 아닌 것이죠. 우리에게 이 은혜의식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자체가 호락호락한 것이 아니고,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준 이 복음의 삶, 그리고 우리에게 이 사도 바울이 바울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사명도 그렇고 또한 불러 그 디모데에게 불러 일으키려고 하는 그에게 주어진 사명이 다 무엇이냐 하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라는 거죠. 어, 영혼 구원과 영혼 구원을 해서 그냥 다 널려져 있으면 뭐 할 것입니까? 그들을 곳간에 불러 모아서 그들을 하나님의 사람답게 성장시켜 나가라는 거예요. 교회의 존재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답게 키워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아가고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세워 나가라는 것이 지금 디모데 그리고 같이 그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이죠. 그런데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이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저마다 사람들의 기여가 다르고 저마다 성깔이 있고 저마다 추구하는 바가 다 달라요. 다 자기의 그 소견에 옳은 대로 살려고 하는 그 사람들을 대할 때 만만하지 않거든요. 자기 신앙, 개인 신앙 하나 유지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교회를 세워나간다? 모든 사람들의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께 복종케 하는, 그래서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나가는 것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 쉽지 않은 길을 가려면 그 모든 것을 다 암초라 비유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라고 하는 배, 신앙이라고 하는 배, 교회를 세워나가야 하는 그런 배의 항로에 암초는 늘 있어요. 암초는. 그런데 그 암초가 드러나게 되어, 이게 수위가 낮아지면, 은혜라고 하는 수위가 낮아지게 되어지면 암초에 걸려서 갈 수가 없어요. 배가 깨져버립니다. 그러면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그걸 지나가야 되겠어요? 우리가 안 갈 수는 없어요. 가야 돼요. 그렇다고 한다면 방법은 하나예요. 그 암초를 뽑아버릴 수도 없습니다. 그 많은 암초들을. 우리가 갈 수 있는 방법은 은혜의 수위를 높여야 되는 거예요. 이것은 내 힘으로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고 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은혜의 수위를 높이지 않으면 늘 그 암초들과 부딪히게 되어 있어요. 내가 깨지든지 그것을 깨부수든지 해야 하는데 이렇게 해서는 교회 세울 수가 없어요. 신앙을 세울 수도 없고 말이죠. 영혼을 구원하여서 성장시켜 나갈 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은혜의 수위를 높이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라는 거야. 강하라. 이것은 그냥 싸워서 깨 부셔트리라 그런 말씀이 아닌 거예요. 은혜 안에서 너 자신을 인내하고 그리고 순복하고 그리고 배려하고 오래 참고 하는 일들에 강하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의 싸움은 세상의 싸움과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닙니다. 영적인 싸움이란 말이죠. 그것을 혈과 육으로 다 부딪혀서 깨트리려고 하면 그거는 박살이 나는 거예요. 이건 교회는 교회가 되지 않고 성도는 성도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저 싸움닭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강하라고 하는 것은 은혜로서 강하라는 거예요. 은혜 가운데에서. 그래서 삼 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 은혜 의식이 있을 때 고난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 고난은 지금 이 성경 속에서 일차적인 고난은 박해가 되어질 수 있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지금 이 디모데에게 있어요. 나이는 연소하죠. 교인들은 잘난 척들을 하죠. 서로 이 배움을 자랑하고 경험을 자랑하고 나이를 자랑하고 신앙을 자랑하고 그렇게 자랑하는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을 그들을 교회를 온 그들을 아울러서 교, 훌륭한 교회를 세워나가는 든든한 교회를 세워나가려고 하니까 모든 것이 다 문제덩어리인 거예요. 문제덩어리.
이 문제 덩어리를 이상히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이 모이는 곳은 다 문제가 있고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곳에는 또한 반대가 있고 박해가 있고 어려움이 다 있다는 거예요. 이 어려움을 이상히 여기면은 목회 못 해나가고 신앙생활 못 한다는 거예요. 목회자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오면 내 편한 대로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 편한 대로 살 것 같으면 교회에서 사람들이 다 다른데 어떻게 자기 편한 대로 삽니까? 여러분, 가족, 그 몇 명 되지 않는 그 가족들과 이 마음을 맞춰서 사는 것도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닌데, 어? 나랑 피 한 방울 섞이지 않고 내가 그리스도로 은혜를 입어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가 형제요 자매가 되어졌고 교회 안에서 한 가족 공동체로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그러한 분명한 당위성을 이해하지 않고서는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수틀리면 아유 내가 안 나가면 말지 이런 생각, 쉬운 생각을 해요. 근데 그건 하나님께서 주신 생각이 아니라 말이죠. 성경에서 말씀하는 바도 아니라 말이죠. 그런데 늘 많은 사람들은 다 자기가 불리하고 불편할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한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정반대의 선택을 해요. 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선택을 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주장을 한다 말이죠. 그러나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문제를 인정하고 이해하고 그 문제 가운데서 어떻게 한 몸을 이룰 것인가를 성도는 고민해야 할 것이고, 목회자는 어떻게 그 많은 문제들을 이상히 여기지 아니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하여서 때로는 인내를 하고 때로는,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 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해서 성도들을 어떻게 아우를 것인가, 그런 고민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 절, 오 절, 육 절을 보면은 세 가지 예로 어, 이렇게 복음 사역자, 성도의 이 복음을 전파하고 살아야 할 성도의 임무, 자세, 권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것이 병사와 그리고 법대로 경계하는 그런 선수, 그리고 육 절에 수고하는 농부로 예를 들고 있죠. 여러분, 병사는 특징이 무엇이 있습니까? 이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는 자가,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병사는요, 일단 부르, 자기를 부른 나라가 되어졌던 자기 상급자에 대한 복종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생활에 얽매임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다 자기 생활이 있죠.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전쟁이 나는데 동원령을 내렸죠. 그냥 길거리에 지나가고 있는데 그 사람이 어디를 가든지 뭘 하려고 했든지 하나도 관심이 없어요. 붙잡아다가 그냥 군대로 넣어버려요. 그러면 거기에서 죽든지 뭘 하든지 자기 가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을 돌아볼 여력을 주지 않아요. 그냥 나가서 싸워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집하는 자의, 모집하는 자, 즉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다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사, 병사의 임무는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죠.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느냐? 너는 병사다. 부름받은 병사다. 너를 부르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너의 삶이 있으나 너의 삶의 우선순위는, 우선순위는 하나님과 그가, 어, 그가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너는 충성을 다하라. 그 말씀의 의미에서 병사를 넣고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 법대로 경기하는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저마다 열심히 뛰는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일 등으로 들어가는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법대로 했느냐 하는 거죠. 여러분 올림픽 경기에서도 보면 일 등으로 들어갔는데 탈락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달리기 같은 경우는 자기, 자기 선을 따라서 달려야 되는데 어떤 규칙들이 있단 말이죠. 그 규칙대로 뛰지 아니하고 남의 선을 침범했다던가 이 추월선으로 뛰어야 되는데 그 바깥으로 뛰어서 추월을 해야 되는데 안쪽으로 뛰어서 진로 방해를 했다든가 아니면 어떤 불미스러운 일들을 하면 일 등으로 들어왔어도 그것은 나중에 탈락이 되어지는 거예요. 일 등이고 뭐고 다 박탈되어지는 거예요. 여기에서 기억나는 말씀이 하나 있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는 주의 뜻대로 뭣도 하고 뭣도 하고 자기 생각에는 주님을 위해서 나는 주님을 사랑해서 뭣도 하고 뭣도 했다고 이야기를 하나 다 헛소리라는 거예요. 주님 앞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뜻대로 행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수고하는 농부에 대한 예를 들고 있어요. 수고하는 농부는 농부처럼 성도이든지 사역자이든지 간에 수고하는 농부처럼 영혼들에 대한 수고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수고 없이 늘 나, 나, 나. 이 나에 대한 생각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늘 불평불만이에요. 그러나 나 외에 교회, 하나님의 나라, 주님의 몸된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는 사람은 나 자신을 늘 양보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서 수고하기를 애쓴단 말이죠. 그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은 마땅하다는 거예요. 그 곡식은 뭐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겠죠. 성령께서 행하시는 일로 인하여서 그 영혼이 바로 세워지고 영혼이 구원받아서 알곡이 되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되어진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그리고 농부가 수고하면 그 곡식을 얻는 것처럼 주님의 일을 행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얻게 되어지는 복이나, 사역자 같은 경우에는 그에 따른 뭐 어떤 사례비 이런 것이 될 수 있겠죠. 생활을 책임받, 책임져 질 수 있는 그러한 어, 일이 되어질 수 있겠죠. 이러한 것들을 종합하여서 칠 절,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이것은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너에게 은혜라. 이것을 아는 것이 너에게 총명이라는 거예요. 총명한 것은 잘난 척하는 것이 아니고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는 원리를 아는 것이라는 거죠. 내가 병사인 것을 아느냐? 하나님께서 부르신 병사인 것을 아느냐? 내가 법대로 경계해야 할 선수로서 부름받은 것을 아느냐? 그리고 수고하는 농부인 것을, 영혼을 얻기 위하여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한 이 땀을 내고 그리고 눈물 뿌려 수고해야 할 농부인 것을 아느냐? 이것을 아는 것이 총명한 자라는 거예요. 자기 잘난 맛에 사는 것이 총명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부름받은 이것을 아는 사람이 총명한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영원한 것을 위해 영원하지 않는 것을 버리는 것은 결코 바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영원한 것을 위해서 영원하지 않는 것을 버리는 그러한 지혜롭고 총명한 자가 되어야 한다는 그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이 말씀 안에서 여러분 깊은 묵상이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은혜 의식에 사로잡혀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업도, 가정일도, 이웃과의 관계도, 교회 안에서의 삶도, 신앙생활도 돌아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